네, SBS가 지식 나눔 실현을 위해서 마련하는 연중기획 사회공헌 프로젝트 SBS D 포럼. 올해도 정계와 문화계 또 예술계를 비롯해 각 나라를 대표하는 분들까지 많은 귀빈들이 SDF와 소중한 시간을 함께하고 계십니다. 고맙습니다.
네, 여러 곳에서 SDF 2021 개막 축하 메시지를 보내주셨는데요. 영상으로 만나보시죠.
안녕하십니까. 중앙선거관리위원회 위원장 노정희입니다. 2021 SBS D 포럼 개막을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이번 포럼은 우리 5천만 국민들이 공동체의 미래에 대해 어떤 목소리를 내고 있는가, 리더십은 과연 어떠해야 하는가를 함께 고민하고 조율하는 자리로 알고 있습니다. 내년 실시하는 제20대 대통령 선거를 앞두고 꼭 필요하고도 시적절한 주제라고 생각합니다. 깨어있는 시민들이 민주주의를 발전시키고 아름다운 선거를 실현할 수 있습니다. 우리 선거관리위원회도 국민들의 목소리가 선거에 정확히 반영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문화체육관광부 장관 황희입니다. SBS D포럼의 개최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아울러 창사 31주년을 맞은 SBS의 앞날이 더욱 번창하기를 바랍니다. 뜻깊은 오늘 포럼에서 지금 우리 사회에 필요한 가치와 그에 필요한 리더십이 무엇인지 그 해답을 도출해낼 수 있기를 바랍니다. 5천만 국민 모두가 우리 사회의 리더라는 믿음으로 문화체육관광부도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방송통신위원회 부위원장 김현입니다. SBS 지식 나눔 프로젝트인 SBS D포럼 개막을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그동안 SBS D포럼은 세계 각 분야의 지식으로 미래와 소통하는 자리였습니다. 2021년 주제는 5천만의 소리 지휘자를 찾습니다이네요. 저는 5천만의 소리 지휘자는 위대한 대한민국 국민 한 사람 한 사람이라고 감히 말씀드립니다. 국민의 소리를 잘 듣는 데 필요한 내용을 살펴보는 뜻깊은 시간이 되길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대한상의 최태원입니다. 대한민국의 미래를 그려보는 SBS D포럼 2021 개최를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대선을 앞둔 지금 5천만의 소리, 지휘자를 찾습니다는 시의적절한 주제라고 생각합니다. 경제계를 포함한 다양한 목소리를 듣는 유익한 자리가 되길 기대합니다. 감사합니다.